겁니다. 결국은 그거를 알면은 내 마음으로서 불평불만을 안 하게 되고, 아 그래 감사하지 뭐 이것도 저것도 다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니까 몸으로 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저는 제일 하고 싶은 게 젊은 사람들한테 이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젊을 때부터 네가 진리가 무엇인가 조금 네 자신을 좀 조절하고 네 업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조금 성장시켜가는 그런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부모의 가족력, 또 할아버지 할머니의 가족력을 일단 봐야 됩니다. 근데 저는 우리 부모한테 그걸 못 받았어요. 그렇지만 이, 나는 이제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는 거예요. 애쓰고. 불교는 이런 거다. 불교는 어, 착하게 사는 게 아니다. 윤리도덕으로 사는 게 아니다. 불교는 당신이 자신의 가족력을 보고 또 자신의 생활 패턴을 보고 또 자신의 생각을 보고 자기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하는 것을 찾는 나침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걸 좀 가르쳐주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불수원소 갱우인오다. 아, 반드시 남을 원망하고 하소연하고 또 상대에게 허물 짓게 하지 말라 그겁니다. 오히려 바른 말 해주는 사람한테 더 원망을 하고 더 있잖아요. 안 좋다고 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잖아요. 나보고 철없는 스님이라고. 우리 절은 다른 절하고 다르잖아요. 신도님 이건 안 좋습니다. 이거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얘기해주면 받는 사람이 없어요. 반드시 못 받으니까 절에 안 오기나 안 오기도 하고 뭐 심지어는 뒤에서 욕하기도 하고 오래 해방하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왜? 나라도 진실되게 하고 싶다는 거죠. 물론 다른 스님 다 하겠지만 나는 좀 강도가 세게 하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를 위해서 나에게 허물을 지적해 주겠어요? 나는 예를 듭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허물을 지적합니다. 그죠, 어머니? 근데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허물을 지적하지 않으면 부모입니까? 아니죠. 물론 사랑하고 다독거리지만 정말 이거는 고쳐줘야 될 때, 이거는 아니다 할 때, 반사회적인 것 같은 것들, 또 걔가 좀 안 좋게 될 때는 따끔하게 혼내죠. 왜 그럽니까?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은 처세술이 이렇게 발달돼가지고 그냥 아 이뻐요 이뻐요 하면 끝인 거야. 왜? 그 사람이 죽어도 되고 아파도 되니까. 나하고는 관계없어. 나에게 이익되는 것만 관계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긴 뭐가 좋아? 안 좋은데. 당신 얼굴에 밥을 묻었어요. 얘기해 주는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또 남자들 보면 이제 자꾸 열려 있는데 자꾸 열렸어요 해주면 되는데 어 뭐 얘기 안 하잖아요. 얘기하니까, 얘기하려니까 또 내가 이상하게 또 비춰지기도 하고 또 얘기하려니까 또 부끄럽기도 하고. 근데 또 얘기해 준 사람이 있어요. 아저씨 그 자꾸 열렸어요. 이렇게. 어느 게 맞는지 틀린지 몰라요. 그죠? 그렇지만 이 교육이라는 것은 정말 사명감 가지고 책임감 가져야 되기 때문에 선생이라는 것은 성직자예요. Education이라는 영어는 인출해주다, 꺼내주다는 뜻이잖아요. 상대의 마음에 있는 아름다움, 진선미를 꺼내주는 게 education, 교육이기 때문에 종교에서 그걸 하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맨날 기도하세요. 솔직히 기도도 좋은 거 많아요. 근데 기도는 욕심을 추구하는 겁니다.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욕망을 더 이렇게 비대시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처방법을, 어떤 대처법을 설명해 주지 않아요. 욕망을 부풀려, 계속 부풀리는 건 좋아요. 근데 욕망이 충족되지 않을 때는 당신의 인연입니다. 그는 당신의 인연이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이세요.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얘기해 주지 않으니까 기도할 땐 욕심내지 마세요. 마음을 비우세요. 그거는 옳지 않다고 봐요. 왜? 이 세상은 욕망이 없으면 죽음이에요. 그죠? 욕망을 추구합니다. 근데 욕망이 다 충족되리라고는 말할 수 없어요. 충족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어요. 그때가 더 중요합니다. 아, 이건 내 거 아니구나. 부처님은 이 욕망은 네 거 아니니까 다른 욕망을 추구하라 하는구나. 이 길이 네 거 아니니까 다른 길을 가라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지만이 이게 바로 뭐죠? 약이에요. 약. 부작용을 만든 약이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욕득불초 무간업인데 막방열의 정법륜이여다. 아, 무간업이라는 것은 무간지옥이죠. 그러니까 무간지옥 가지 않으려면 부처님의 정법을 비방하지 말라. 결국 뭐겠습니까? 어떤 것도 정법이 아닌 건 없어요. 근데 부처님의 정법은 이, 이 정자가 얘기를 해줍니다. 정자는 바를 정자죠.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투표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근데 그 정자는 한자인데 그거를 이제 파자 쪼개보면 구성 요소를 보면 한 일자에 머물 지자예요. 하나에 머문다는 뜻입니다. 어디에 머물겠어요? 불교 철학은 자기가 주인공입니다. 때문에 나에 머물면 되는데 나에 머물면 되지만 상대가 나에게 안 따라오면 둘이죠. 그렇기 때문에 불교 철학은 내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천태 지의선사가 어, 일념 삼천년 말을 됐죠. 법, 법화경 철학에 의해서. 한 생각이 바뀌면 삼천세기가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를 바꿀 수 없으니까 내 자신을 먼저 바꾸라는 겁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정리하면 한순간 바꿔라 그거예요. 한순간. 근데 그걸 뭘 바꾸겠어요? 공, 내 마음을 비워라 그겁니다. 내 마음을 비우는데 상대 마음까지 비우라는 얘기예요. 근데 자기 마음을 비워도 상대를 찌르잖아요. 탓하잖아요. 공부 안 된 겁니다. 어, 법화경에서는 어, 이 법화경을 믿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말이 나옵니다. 난신난해라고. 왜냐하면 믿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 왜 그러냐면 법화경 철학은 이 수기, 결국은 어느 누구도 다 부처님 될 수 있다는 그런 보증을 해주시거든요, 부처님이. 근데 어, 나에게 해당시키니까 가능성이 있고 너무 좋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상대입니다. 상대가 좋을 때는 아, 상대도 이렇게 어, 수기를 받은 거니까 그래, 상대나 나나 다 언젠가는 부처님 될 거야. 시기 차이지. 시절 인연 차이일 뿐이지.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상대가 미울 때예요. 저 사람은 무슨 부처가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저 나쁜 사람인데. 아, 저렇게 남을 갖다 힘들게 하는데 무슨 이게, 이게 문제예요. 그 때문에 나는 된다 하더라도 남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게 찬스입니다. 남이 보기 싫을 때, 남이 미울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저 사람이랑 나랑 똑같은 부처님 자식인데, 앞으로 부처님 될 건데, 그럼 내가 어떻게 마음을 바꾸고 저 사람하고 어떻게 관계해야지만이 저 사람에게 빨리 부처가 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뭐예요? 오직 나는 옳고 상대는 틀리고 이게 해버리니까는 이 공부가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또 그래요. 아니, 서서히 하지 뭐. 서서히 하지 하다가 죽을 때까지 못합니다. 아, 내일 하지, 모레 하지. 팔십수영에 나오죠. 원효스님 거기 말에. 내일 내일 하자. 언제 할 거야? 내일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빨리 하는 거야. 먼저 깨달았을 때 하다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정리가 그겁니다. 돈교라는 거, 영가스님 얘기하는 거는 결국은 빨리 바꿔라 그거죠. 천천히 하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한번 바꿔보고 천천히 해라. 바꿔보면서 계속 그걸 유지시키는 그 방법으로 공부하고 기도하고 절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이런 내용이라고 보면 돼요. 어떤 것도 다 틀린 건 아닌데 영가스님이 주장하는 것은 바로 빨리 하라 그겁니다. 어렵지 않죠? 알고 있지 않냐? 다만 네가 안 할 뿐이지.
몰라서 못하는 거는 괜찮아요. 알고도 못하는 거는 안 돼요. 그런 게 있잖아요. 알고 짓는 죄가 큽니까? 모르고 짓는 죄가 큽니까?
모르고 짓는 죄.
모르고 짓는 죄가 크죠?
예.
모르면 영원히 몰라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죠? 네. 근데 알고 짓는 죄는 알기 때문에 자기가 언젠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그대로 끝나면 안 됩니다. 알기 때문에 네가 안 하면 좋잖아. 예를 들죠. 뜨거운 쇠붙이가 있는데 알고 짓는 게 화상이 더 있습니까? 모르고 짓는 게 화상이 더 있습니까? 알고 짓는 게 화상을 적게 입습니다. 모르고 짓는 건 덥석 지으니까 화상을 많이 입어요. 그래서 알고 짓는 죄보다 모르고 짓는 죄가 크다 하는데 그런 비유일 뿐이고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가. 결국은 알면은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보라는 얘기예요. 그게 돈교입니다. 영가스님 주장하는 거. 내일 내일 하지 말고. 그죠? 한 번만 실천. 그래서 불교를 실천하려면 용기가 없으면 안 돼요. 나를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과감하게 이렇게 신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한번 딱 얘기해보고 한번 웃어보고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바뀌니까 상대는 저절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게 인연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뭐 대목 전인데도 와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제 맛있는 샌드위치 먹기로 하겠습니다. 어머니도 맛있게. 근데 어머니는 어떻게 하나 샌드위치 안 주셔시면 된장찌개에다가 밥 드시면 되니까. 그죠? 어머니. 감사하죠, 어머니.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